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설기를 손 위에 올려놓는 리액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빠 준비해 주십시오. 빨리요.
뭐야?
<laughs> 안 돼. 내가 해야겠군. 어쩔 수 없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설기가 무섭기는 하지만. 오, 설구가 나왔어요. 설구한테 한번 해볼게요. 설구야, 여기 올라오면 너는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. 아우, 쉣. 아우, 아파. 어우, 제 발이 너무 새 같아요. 다시, 다시. 자, 설구야, 다카지 여기로 올라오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. 아, 빨리. 안 준다. <laughs> 엄마가 맛있는 거 가지고 이러면 치사한 거랬는데. 아씨. 설기 한번 해보자. 우리는 할 수 있어. 아, 아니, 핸드폰만 보고 너를 안 보면 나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실제로는 아니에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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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 쓰면 안 되고. 오, 오, 대박, 대박. 오, 오. 설기 올라와야지. 설기 올라와야지. 올라와야지. 아, 내가 손이 없어가지고. 아, 진짜. 너한테 다 먹이를 뺏기고 있어. 안 돼, 안 돼, 일로. 안 돼. 아예, 아파다. 아, 아이고. 살았습니다. 아무래도 이건 더 이상 하지 말아야겠어요. 마지막으로 귀여운 설기를 보고 가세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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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따구에 쑤셔넣는 것 좀 봐. 저런 돼지. 이런 돼지. 설기야 깨물지 마라, 설기야 깨물지 마라, 깨물지 마라, 깨물지 마라, 깨물지 마라. 어, 쟤 왜 저러죠? 제가 미쳤나봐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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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쓰러진다, 쓰러져. 아, 뭘 찾는 거니? 어, 어, 아이고, 설기야, 내가 들어줄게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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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방해하는 데는 한 소질해. 어, 여기다 먹이를 쌓아놨었구나. 아, 빨리 먹어라. 자, 이제 가. 킥킥킥.